혜연, 지연. 안 돼? 아. 수아, 수진. 수지, 수진.
야, 수아,
오. 안 돼?
수아, 수지.
아, 수아, 수지.
야,
오케이. 아이고. 제시카, 제니퍼.
TV. 자, 하파데이. 아, 뭐야, 나만 하파. 자, 하파데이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아, 뭐야? 하나, 둘, 셋. 하파데이. 자, 여기 사이판입니다. 오늘은 어디 왔나요? 바로바로 선셋 크루즈를 하러 왔습니다. 선셋 크루즈가 뭐냐? 나도 몰라. 근데 한번 저희가 저번에 왔을 때 해봤었는데 너무 재밌어서 제가 케빈 삼촌을 쫄랐습니다. 또 한번 갑시다. 이렇게 쫄라서 케빈 삼촌이랑 같이 동그리네랑 같이 왔고요. 선셋 크루즈는 뭐냐면 보트를 타고 어디 갔다 오면서 식사도 하고 공연도 하고 약간 보는 거예요. 선셋을 보는 거죠. 그래서 오후 지금 5시인데 5시에 출발을 해요. 네, 뚜아뚜지 기대돼요? 자, 오키바리. 제 배 타러 줄 서 있죠, 지금? 동글이 안녕. 동글이랑 같이 왔죠? 동글아. 동글아 얼굴 한번 보여줘야지. 뽕! 아, 동글이, 여러분들 동글이 유튜브 아시죠? 동글이네 가족과 같이 선셋 크루즈를 타러 왔습니다. 커플룩이야. 이야. 어?
쌍둥이. 쌍둥이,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쌍둥이. 아, 혜연, 지연. 안 돼? 아, 제시카, 제니퍼. 안 돼? 신디, 캔디. 안 돼? 이름 뭐예요? 응? 응? 주아, 순이?
수지.
어? 뭐? 수아, 수진. 여기.
수아, 수지.
수지, 수진.
야, 수아,
오. 안 돼?
수아, 수지.
아, 수아, 수지.
야.
오케이. 아이고. 제시카, 제니퍼. 오케이? 사이판 이름이야.
야, 뚜아뚜지 밥 나왔다. 밥 나왔어.
더 있어.
선셋에서 신나게 제리 공연 보고 밥도 줘요. 제리가 누구냐면 여러분들 저기 지금 치시는 분, 저분이 제리입니다. 제리.
Now I want.
어른 밥도 나왔어. 오, 그때 약간 업그레이드 된 것 같다. 그지? 어?
비슷해요.
비슷해요?
비슷해요.
저희는 밥을 싹싹 비웠어요. 아빠 잘 먹죠? 잘 먹죠? 자, 오우, 선셋이 너무 예뻐요. 여기서 사진 좀 찍어야지. 뚜아뚜지. 뚜지 지금 감성에 빠졌어, 지금.
그러네. 아, 이거 찍어줘도 되겠다. 안 나와.
어?
셀카라니까 배경이 하나도 안 나와.
어. 찍어드릴까요?
네.
자, 하나, 둘, 셋.
왔다, 잘 나온다. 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사이판에서 제리 아저씨 있어요. 저기 같이. 재밌어.
제리 아저씨, 뚜아뚜지 한번 해주세요.
뚜아뚜지.
뚜아뚜지 구독! 뚜아뚜지 구독, 구독과 좋아요.
뚜아뚜지. 구독과 좋아요.
<laughs> 뚜아뚜지.
뚜아뚜지. 오케이? See you. See you.
See you, thank you.
Bye. Thank you, bye. Thank you, Mr. Jerry.
와, sunset 너무 예뻐요. 우리 이제 동그리네랑 그 sunset 크루즈 타고 나왔는데 이제 바로 다음 스케줄은 우리 케빈 삼촌이 찍어주는 달밤 사진관. 아주 아주 예쁜 사진 찍으러 갈 겁니다. 자, 우리 뚜아뚜지, 아니다, 뚜아뚜지가 아니지. 영어 이름 생겼지? 제니퍼와 제시카. 너가 제니퍼, 너가 제시카였나? 이제 제시카, 제니퍼로 부를게요. 영어 이름이 그게 싫으면 다른 거 지어줄게요. 음바페 어때요? 음바페.
아니, 그거 빼고.
음바페? 메시.
아니, 음바페, 메시, 호날두, 손흥민.
<laughs> 축구선수 이름만 제가 얘기하거든요.
그냥 축구선수 이름 빼고.
아, 그래? 그러면, 축구선수 이름 빼고, 그러면은, 네이마르.
그게 뭐야?
네이마르. 네이마르도 이름이야. 이쁘지?
아니?
네이마르 이름 괜찮은데?
네이마르 선수잖아.
네이마르. 뭔 선수? 그러면 넌 네이마르. 네이마르 예쁜 이름인데 왜?
싫어.
그럼 뚜지가
그럼 네이마루 해.
네이마르.
마루는 이상하지. 네이마르가 되게 예쁜 이름이야.
마루.
그럼 뚜지가 네이마르? 그러면 뚜아 뭐하지? 축구선수 이름 싫다고 했어.
아빠가 지어주는 거 아빠.
마루도 괜찮은데? 마루도
넌 네이마르, 넌 네이마루?
언덕인가 봉우리 그런 뜻 아니야? 마루가?
나 마루 할래.
그럼 넌 네이마루?
아니, 네이 빼고 마루.
그 마루는 영어 이름이 아니잖아.
아니.
크림 안 발랐어.
영어. 너 그럼 제리 삼촌이 지어준 제니퍼에 제시카 제니퍼.
제니퍼.
근데 마루가
너 제니퍼, 너 제시카.
그럼 너는 제니퍼 마루.
<laughs> 아니, 그냥 네이마르 해. 그게 제일 예뻐. 네이마르가 예뻐. 네이마르가 예뻐. 네이마르.
퍼마루.
네이마르하고 뚜아는 음바페, 음바페. 음바페 멋있는데 왜 그래?
나, 야.
영어가 많이 늘었어요.
Okay. Last name?
She's name 네이마르.
네마루?
네이마르.
네마루. And the name?
네이마르, name 네이마르. 음바페.
Jessica. Oh, what is your
달밤 사진을 찍으러 갈 겁니다. 달밤 사진은 바로 동그린의 케빈 삼촌이 찍어줄 거고요. 그리고
안녕하세요. 음바페요. 안녕하세요. 네이마루예요.
네이마르.
네이마루.
뚜아뚜지가 이름을 네이마르 그리고 이제 음바페로 하기로 했습니다.
My name is Neymar.
영어 이름.
네이마루. 안녕하세요. 음바페요. 안녕하세요. 네이마루예요. 저 지금 축구 10년 차 됐어요.
<laughs> 축구해보세요.
네이마루.
막. 음바페, 음바페. 원래 제시카 제니퍼, 제리가 지어준 게 있었는데 네이마르 그리고 음바페로 영어 이름 지었습니다.
This is 음바페. My Princess 노르. 나마비루, 나마비루.
남아비루가 아니고 네이마르지. 남아비루는 일본어 생맥주란 뜻이고요. <laughs>
네이마르잖아요.
아, 네이마르.
호날두, 네이마르, 음바페.
음바페. 지금 잠깐 이 옷을 입으셨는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이제 달밤 사진관이 부업이 됐습니다. 이제 <laughs> 본업이 동그리 유튜버가 되셨고 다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laughs>
케빈 작가, 이제 작가님, 작가.
작가님, 케빈 삼촌이랑 달밤 사진을 찍으러 갈 겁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약간 그동안 약간 허술한 모습을 유튜브에서 보여줬다면 오늘만큼은 약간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버스란 거 아니야?
약간 뿡! <laughs> 잘 웃어요, 그죠, 여러분들? 동그리가 아주 그냥 복덩이에요, 복덩이. 영광입니다. 여러분들 등에 써있죠? 사이판 달밤 사진관. 사이판에 올 때는 한 번씩 꼭 거쳐가는 코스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예약하기도 진짜 힘들다고 들었어요, 진짜. <laughs> 맞아요. 그래서 막 미리미리 연락을 주시고 안 되더라도 너무 서운해하지 마세요. 사이판의 땅덩어리가 좁은데 그래도 30분을 간다고 하네요. 쭉쭉쭉쭉쭉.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도착했고요. 일단은 사진은 여기 나무에서 이렇게 찍는 건데, 네, 달밤 사진. 결과물은 제가 영상 마지막에 첨부해 드리도록 할게요. 한번 감상해 주시고, 저희가 저번에 찍었던 데랑 다르게 여기 시그니처 장소에서 왔어요. 일단은 10분 별멍 타임을 갖는다고 합니다. 여기 별이 엄청 많이 떠 있는데, 지금 이걸로 지금 많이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 저희는 달밤 사진을 다 찍었고요. 과정이 너무 어두워서 저희가 영상을 찍지 않았는데, 예쁜 결과물은 첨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땠어요? 음바페, 네이마르 어땠어?
재밌었어요.
재밌었지?
너무 좋았습니다.
사이판 달밤 사진관 하면은 케빈 삼촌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본캐가 따로 있었어.
진짜 멋있다, 진짜. 멋지다, 내 동생. <laughs>
숨겨진 동생이야?
아, 숨겨진 동생은 아니야.
숨겨진 형제.
<laughs> 저희는 이제 복귀를 해보도록 할게요.